선두를 달리고 있는 강문경이 왜 지금 전국 투어를 시작하는가? 음악 산업이 숨기고 있는 치열한 경쟁의 실체는 무엇이며 그의 현재 행사 출연료는 얼마인가? 이천이십오 년 초 스타트렌드 투표에서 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 표라는 압도적 득표로 일 위를 차지한 순간은 단순한 인기 경쟁의 결과를 넘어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시장의 중심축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연말은 모든 트로트 강자들이 마지막 존재감을 증명하기 위해 컴백과 방송 활동, 전국 행사까지 총력전을 펼치는 시기인데 이런 구도 속에서 나온 그의 일 위는 시장의 흐름이 이미 강문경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팬덤 뽕신사랑의 폭발적 성장과 전략적 투어. 강문경의 팬덤 뽕신사랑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체계적인 조직 개편에 들어갔고 실제 플랫폼 데이터에 따르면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이 동시에 참여하는 독특한 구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중장년 중심 트로트 팬덤과는 차원이 다른 움직임으로 아이돌 시장에서나 볼 수 있던 실시간 동원력이 트로트 시장에서 구현됐다는 점에서 전문가들은 팬덤 권력의 지형이 바뀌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타이밍을 포착한 결정. 강문경의 전국 투어 발표는 감정적 결심이나 단순한 시기 선택이 아니라 팬덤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한 시점을 정확히 포착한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라면 팬덤의 흐름을 확장하고 고도화할 타이밍을 놓칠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려 있었고 그의 팀은 이 흐름을 기다렸다는 듯 즉시 움직였습니다. 다시 말해 강문경의 전국 투어는 팬덤이 만들어낸 폭발력을 기반으로 시장 선점을 단행한 치밀한 행보였으며 이 순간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판이 재편된 전환점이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스타일로 트로트 시장을 재정의하다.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공연이 아니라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방향성을 다시 정의하는 결정적 장면에 가깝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트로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 소비층이 젊어지고 숏폼 플랫폼에서 발라드와 트로트의 감성 콘텐츠가 혼합되는 흐름이 본격화되면서 기존의 중장년 중심 구조는 이미 흔들리고 있습니다. 발라드 기반의 서정성과 트로트 고유의 힘있는 보컬이 섞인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곡들이 대중적으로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세대까지 포섭한 성공 모델. 이 변화의 중심으로 가장 먼저 뛰어든 인물이 바로 강문경입니다. 그의 별표 별표 마젠타 감성 별표 별표는 단순한 색상의 개념이 아니라 그의 브랜드를 상징하는 정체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에 발라드와 트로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음색, 그리고 팬덤과의 밀착 소통 전략이 더해지면서 그는 중장년층에서만 사랑받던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달리 이천삼십 세대까지 포섭하는 드문 성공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브 쇼츠와 틱톡에서 강문경의 감성 클립이 공유되며 젊은 층의 자연스러운 유입이 생겨났고 그 흐름은 곧 공연표 구매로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프리미엄 전략, 더 스타트 투어의 숨겨진 의미. 전문가들은 이번 전국 투어를 단순한 수익 중심의 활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번 투어가 강문경이라는 브랜드를 국내 메이저 가수 반열에 올리기 위한 확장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한 공연 기획자는 별표 별표 지금 전국 투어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성장 속도를 높이는 가속 페달이다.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횟수를 줄여 가치를 높이다. 특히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올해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단 삼 회만 열리는 공연은 업계에서 여러 해석을 불러왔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 관계자들은 지방 투어와 확장 라운드를 염두에 둔 프리미엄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회차를 줄이면 공연 퀄리티를 극대화할 수 있고 티켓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관객의 기대 심리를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즉 적은 회차로 시장을 흔들고 이후 전국 확장 투어를 여는 방식은 최근 음악 산업의 대표적 고급 전략으로 분류됩니다. 결국 이번 전국 투어 별표 별표 더 스타트 별표 별표는 그 이름 그대로 강문경 브랜드의 새로운 출발을 선언하는 무대이며 이천이십오 년 강문경 체제의 출범을 알리는 공식적 메시지입니다. 치솟는 행사 출연료, 시장 가치의 결정적 지표. 현재 강문경의 행사비는 일 회 출연 기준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으로 추산되는데 이 금액은 트로트 남성 가수 라인업에서 중상위권이 아니라 최상위권에 위치하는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단순히 금액이 높다는 의미를 넘어 트로트 시장에서 강문경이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드러내는 결정적 지표입니다. 행사비는 팬덤 규모와 현장 장악력, 브랜드 신뢰도, 공연력, 음원 파급력 등 복합적인 요소가 반영된 산업의 평가서이기 때문입니다. 이례적인 상승 곡선. 무엇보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 그의 행사비는 약 두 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일반 가수들의 행사비 상승폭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에 머무르는 것과 비교하면 매우 이례적인 상승 곡선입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가 올랐다는 차원을 넘어서 강문경의 무대가 실제 행사 현장에서 가져오는 경제적 효과가 크다는 확신을 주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입니다. 공연 뒤 지역 축제의 체류 인구가 증가하고 에스엔에스 언급량이 급증하는 사례가 반복되면서 지방자치단체와 기획사들은 강문경을 최우선 섭외 대상에 올려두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현재 전국 지자체 행사와 주요 페스티벌 섭외 순위에서 상위 삼 위권에 안정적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더 스타트 발표는 그의 행사비 상승을 더욱 가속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강문경은 이번 투어를 통해 홀투어가 가능한 남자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공식적으로 얻게 됐습니다. 이는 브랜드 가치와 무대 신뢰도가 이미 일정 수준 이상 올라섰음을 증명하는 지표이며 행사비는 향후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안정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잡은 팬덤 구조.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팬덤 구조입니다. 강문경의 중심 팬층은 중장년 여성 팬덤이 단단히 형성되어 있을 뿐 아니라 이천삼십 세대의 감성 소비층까지 자연스럽게 흡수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이 두 세대가 동시에 지지하는 구조는 극히 드문데 중장년 팬덤은 경제적 구매력이 높고 공연 소비 패턴이 안정적이며 이천삼십은 콘텐츠 소비와 에스엔에스 확산을 주도합니다. 이 두 세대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은 가수의 수익 안정성과 시장 지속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 구조는 행사비 선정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정점이 아닌 출발점. 결과적으로 강문경의 행사비는 단순히 얼마를 받는가를 넘어선 그가 지금 한국 트로트 시장에서 차지하는 경제적 지분과 확장력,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지금의 금액은 정점이 아니라 출발점이며 전국 투어 이후 행사비가 재조정될 가능성은 극히 높습니다. 강문경은 이미 시장에서 부르는 만큼 가치가 나오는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경제적 상승 곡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강문경이 올해 연말을 향해 내딛는 모든 걸음은 그의 팬들이 만들어낸 힘 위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있으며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강문경이 연말 무대에서 또 한 번 한국 트로트의 역사를 뒤흔들 순간을 우리 모두가 함께 목격하는 일입니다. 강문경, 이천이십오 트로트 시장 재편의 중심, 마젠타 감성과 전략적 전국 투어의 경제학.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 초 스타트렌드로 투표에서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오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 표라는 압도적 득표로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일 위를 차지한 순간은 단순한 인기 경쟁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시장의 중심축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연말은 모든 트로트 강자들이 마지막 존재감을 증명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는 시기인데 이런 구도 속에서 나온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일오이는 시장의 흐름이 이미 강문경 씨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일. 팬덤 뽕신사랑의 독특한 구조와 전략적 판단. 팬덤 뽕신사랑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체계적인 조직 개편에 들어갔고 실제 플랫폼 데이터에 따르면 backslash sign text 이십 대부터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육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이 동시에 참여하는 독특한 구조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 팬덤 가운데 재투표 속도가 가장 빠른 팬덤이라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이는 기존의 중장년 중심 트로트 팬덤과는 차원이 다른 움직임이며 아이돌 시장에서나 볼 수 있던 실시간 동원력이 트로트 시장에서 구현됐다는 점에서 전문가들도 팬덤 권력의 지형이 바뀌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전국 투어의 전략적 의미. 그래서 강문경 씨의 전국 투어 발표는 감정적 결심이나 단순한 시기 선택이 아니라 팬덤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한 시점을 정확히 포착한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라면 팬덤의 흐름을 확장하고 고도화할 타이밍을 놓칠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려 있었고 그의 팀은 이 흐름을 기다렸다는 듯 즉시 움직였습니다.
시장 선점 단행. 다시 말해 강문경 씨의 전국 투어는 팬덤이 만들어낸 폭발력을 기반으로 시장 선점을 단행한 치밀한 행보였으며 이 순간이 바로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판이 재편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공연이 아니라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방향성을 다시 정의하는 결정적 장면에 가깝습니다.
Two.
트로트 시장의 하이브리드화와 마젠타 감성 전략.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의 트로트 시장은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소비층이 젊어지고 틱톡을 비롯한 숏폼 플랫폼에서 발라드와 트로트의 감성 콘텐츠가 혼합되는 흐름이 본격화되면서 기존의 중장년 중심 구조는 이미 흔들리고 있습니다. 발라드 기반의 서정성과 트로트 특유의 힘있는 보컬이 섞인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곡들이 대중적으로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변화의 중심, 이 변화의 중심으로 가장 먼저 뛰어든 인물이 바로 강문경 씨입니다. 강문경 씨의 별표 별표 마젠타 감성 별표 별표는 단순한 색상의 개념이 아니라 그의 브랜드를 상징하는 정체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에 발라드와 트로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음색, 그리고 팬덤과의 밀착 소통 전략이 더해지면서 그는 중장년층에서만 사랑받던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달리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삼십오 세대까지 포섭하는 드문 성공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수익을 넘어선 확장 전략. 전문가들은 이번 전국 투어를 수익 중심의 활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번 투어가 강문경이라는 브랜드를 국내 메이저 가수 반열에 올리기 위한 확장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한 공연 기획자는 별표 별표 지금 전국 투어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성장 속도를 높이는 가속 페달 별표 별표이라고 말했습니다. 삼. 프리미엄 투어 전략. 세종대 대양홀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삼 회 공연의 의미. 특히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십이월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가 이십칠 일부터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십구 일까지 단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가 삼 회만 열리는 공연은 업계에서 여러 해석을 불러왔습니다. 예, 더 많은 날짜를 잡지 않았는가? 예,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삼 회인가? 고급 전략. 산업 관계자들은 이를 지방 투어와 확장 라운드를 염두에 둔 별표 별표 프리미엄 전략 별표 별표이라고 분석합니다. 회차를 줄이면 공연 퀄리티를 극대화할 수 있고 티켓 가격이 상승하며 관객의 기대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즉, 적은 회차로 시장을 흔들고 이후 전국 확장 투어를 여는 방식은 최근 음악 산업의 대표적인 고급 전략으로 분류됩니다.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 강문경 체제의 출범. 결국 이번 전국 투어 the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start는 그 이름 그대로 강문경 브랜드의 새로운 출발을 선언하는 무대입니다. 이는 단순한 투어가 아니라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 강문경 체제의 출범을 알리는 공식적 메시지 별표 별표이며 트로트 시장 세대 교체의 중심에 그가 서 있음을 확인시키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사. 행사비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백만 원. 트로트 시장의 경제적 지분. 현재 강문경 씨의 행사비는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일 회 출연 기준 backslash sign text 천팔백만 원에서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백만 원 별표 별표로 추산됩니다. 이 금액은 트로트 남성 가수 라인업에서 중상위권이 아니라 최상위권에 위치하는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복합적인 산업평가. 행사비는 팬덤 규모와 현장 장악력, 브랜드 신뢰도, 공연력, 음원 파급력 등 복합적인 요소가 반영된 산업의 평가서입니다. 이 범위의 금액은 이미 강문경 씨가 시장에서 검증된 확실한 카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보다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삼 년부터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 사이 그의 행사비는 약 두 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상승 곡선입니다. 지자체 최우선 섭외 대상, 단순히 인기가 올랐다는 차원을 넘어서 강문경 씨의 무대가 실제 행사 현장에서 가져오는 경제적 효과가 크다는 확신을 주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입니다. 공연 뒤 지역 축제의 체류 인구가 증가하고 에스엔에스 언급량이 급증하는 사례가 반복되면서 지방자치단체와 기획사들은 강문경 씨를 최우선 섭외 대상에 올려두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현재 전국 지자체 행사와 주요 페스티벌 섭외 순위에서 상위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그 삼 위권에 안정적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 수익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의 증명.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팬덤 구조입니다. 강문경 씨의 중심 팬층은 중장년 여성 팬덤이 단단히 형성되어 있을 뿐 아니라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삼십오 세대의 감성 소비층까지 자연스럽게 흡수하고 있습니다. 극히 드문 팬덤 구조, 트로트 시장에서 이 두 세대가 동시에 지지하는 구조는 극히 드뭅니다. 중장년 팬덤은 경제적 구매력이 높고 공연 소비 패턴이 안정적이며 달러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삼십은 콘텐츠 소비와 에스엔에스 확산을 주도합니다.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은 가수의 수익 안정성과 시장 지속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 구조는 행사비 선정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정점이 아닌 출발점. 결과적으로 강문경 씨의 행사비는 단순히 얼마를 받는가를 넘어섭니다. 이는 그가 지금 한국 트로트 시장에서 차지하는 경제적 지분과 확장력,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지금의 금액은 정점이 아니라 출발점이며 전국 투어 이후 행사비가 재조정될 가능성은 극히 높습니다. 강문경 씨는 이미 시장에서 별표 별표 부르는 만큼 가치가 나오는 가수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경제적 상승 곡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육. 연말 무대와 새로운 역사의 목격. 결국 강문경 씨가 올해 연말을 향해 내딛는 모든 걸음은 그의 팬들이 만들어낸 힘 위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뽕신사랑을 중심으로 한 팬덤은 어느 때보다 뜨겁고 강력하며 이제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그의 행보를 함께 이끌어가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기대치의 상승, 전국 투어 더 달러 사인 backslash sign text가 스타트를 앞두고 그의 이름을 향한 기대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연말 무대에서도 어떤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갈지 모두가 숨을 고른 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달러 사인 backslash sign text 이천이십오 년의 트로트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강문경 씨는 지금 그 중심에서 가장 강한 상승선을 그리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 여정을 누구보다 뜨겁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뒤흔들 순간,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입니다. 강문경 씨가 연말 무대에서 또 한 번 한국 트로트의 역사를 뒤흔들 순간을 우리 모두가 함께 목격하는 일입니다. 강문경, 트로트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 십육만 표 득표 일 위와 더 스타트 전국 투어의 전략적 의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초 스타트렌드로 투표에서 십육만 이천오백육십오 표라는 압도적 득표로 일 위를 차지한 순간은 단순한 인기 경쟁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시장의 중심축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연말은 모든 트로트 강자들이 마지막 존재감을 증명하기 위해 컴백과 방송 활동, 전국 행사까지 총력전을 펼치는 시기인데 이런 구도 속에서 나온 일 위는 시장의 흐름이 이미 강문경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일. 팬덤 권력의 지형 변화, 뽕신사랑의 압도적 동원력. 강문경의 팬덤인 별표 별표 뽕신사랑 별표 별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체계적인 조직 개편에 들어갔고 실제 플랫폼 데이터에 따르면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이 동시에 참여하는 독특한 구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중장년 중심 트로트 팬덤과는 차원이 다른 움직임이며 별표 별표 재투표 속도가 가장 빠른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아이돌 시장에서나 볼 수 있던 실시간 동원력이 트로트 시장에서 구현됐다는 점에서 전문가들도 팬덤 권력의 지형이 바뀌고 있다고 해석합니다.